안녕하세요. JR쌤 박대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해질, 염증 수치, 지질 검사를 볼 건데요. 그 전에 1부? 1부? 1편? 아무튼 <laughs> 안 보신 분들은 여기 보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전해질 검사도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흔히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바로 NA와 K가 중요합니다. 나트륨과 칼륨이죠. 영어로는 sodium과 potassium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임상에서는 영어 이름으로 더 많이 씁니다. 우리 몸의 기본적인 생리는 전기의 흐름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전해질이라는 물질, 전해질이라는 뜻이 전기를 흐르게 하는 물질이라는 말이거든요. 결국에 나트륨과 칼륨을 비롯한 이런 전해질들이 하는 역할이 우리 몸의 생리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해질들의 불균형 상태가 오게 되면 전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게 될 거고, 그러면 우리 몸의 대사, 생리의 메커니즘이 흔들리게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라면을 좋아하다 보니까 라면을 예시로 많이 들게 되는데, 라면 끓이는데 물 양이 부족하면 짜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물을 적게 먹어서 탈수 현상이 오게 되면 몸에 물이 부족해지면서 상대적으로 짜집니다. 소금기가 많아진다는 얘기고 나트륨 수치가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반대로 물이 너무 많으면 싱거워져요. 맛이 없죠. 그래서 전해질 수치가 그냥 그 자체가 조금 높거나 낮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 지금 이야기한 적절한 수분과 식이 조절을 통해서 어느 정도 교정을 할 수가 있는데, 크게 높거나 낮은 경우에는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무시무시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장 기능 이상으로 고칼륨 혈증, 칼륨의 수치가 너무 높아지게 되면 근육통이나 마비 이런 증상들 뿐만 아니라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치가 이상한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이 보고 수액 종류와 주입 속도를 세밀하게 조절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원인이 되는 문제점도 같이 해결을 해야 되겠죠. 주로 신장과 관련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신장내과 선생님들이 전문적으로 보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우리가 염증 수치라고 부르는 검사인데요. 몸 어딘가에 염증 반응이 있을 때 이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염증 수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ESR, CRP뿐만이 아니라 페리틴, procalcitonin, D-dimer 등도 함께 사용됩니다. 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수치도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올라가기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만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가 동시에 올라가 있을 때 의미를 두게 됩니다. 수학을 잘해서 수학 점수가 높은 학생이 있는데 얘가 과연 영어도 잘할까? 그건 확실하지는 않죠. 근데 수학, 영어, 과학 점수가 높은 학생이 있다면 이 아이는 다른 과목들도 전체적으로 잘하는 그런 학생이지 않을까라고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ESR은 Erythrocyte Sedimentation Rate, 적혈구 침강 속도를 뜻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염증이 있으면 적혈구가 다른 물질들과 엉기면서 무거워집니다. 그러면 적혈구가 침강하는 속도, 내려앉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렇게 해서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수치로 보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이게 무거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적혈구가 원래 남들보다 좀 더 커서 무겁거나 염증이 없는데도 다른 물질들과 엉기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당연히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검사들과 함께 보고 의미를 둬야 되고요. 아무 증상이 없고 몸이 건강하다면 이 수치가 조금 올라가 있어도 사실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CRP는 C-reactive protein, C 반응성 단백질인데요. 염증이 있을 때 양이 증가하게 되는 급성기 반응 물질입니다. 주로 급성기, 그러니까 염증 초기에 반응을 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로 임상에서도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는 염증 수치거든요. 그래서 방금 ESR과 CRP가 함께 올라가 있으면 몸에 어딘가에 염증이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찾아내야 되겠죠. 근데 보통 우리가 흔히 걸리는 감기 같은 거 걸렸을 때는 피검사에서 이 염증 수치가 잘 많이 올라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열이 나고 아픈데 병원 가서 피검사하면 피검사는 정상이래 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마지막은 콜레스테롤 검사입니다. 지질 검사라고도 하고요. 지질은 지방질을 말하는 겁니다. 지는 기름지자고요. 혈액 내에 지질이라는 것이 있는데 지질 중에는 크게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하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일단 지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의 주요 성분이기도 하고 주요 에너지원이기도 하죠. 그런데 당연하지만 꼭 필요한 물질도 너무 많을 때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질, 기름기가 혈관에 많으니까 피가 끈적끈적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 이게 혈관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되거나 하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이 통과할 수 있는 혈관의 직경이 작아지면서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보다 더 신경 써서 봐야 하는 수치는 LDL과 HDL 콜레스테롤입니다. 혈액 내에 있는 지질들이 운반되기 위해서는 그걸 태우고 다니는 수레, 단백질로 된 수레가 필요합니다. 지질을 태우고 다니는 단백질이라고 해서 지단백이라고 부르는데요. 저밀도 지단백을 LDL, 고밀도 지단백을 HDL이라고 부르죠. LDL은 우리 몸으로 지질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HDL은 남은 지질을 실어서 간으로 태워가지고 옵니다. LDL이 너무 높다는 얘기는 지질을 우리 몸에 너무 많이 퍼뜨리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거기서 혈관 문제도 생길 수 있고 염증 반응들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HDL이 높으면 쌓여있는 지질들을 다시 간으로 데리고 오겠죠. 그래서 HDL을 좋은 콜레스테롤, LDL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성지방과 LDL 수치가 높으면 우리가 이걸 고지질혈증 혹은 고지혈증이라고 부르고요. 여기다가 HDL 수치가 또 너무 낮아. 청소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개념까지 더해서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크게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고지혈증이라고 기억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지질검사에서 제일 중요한 수치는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고지혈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스타틴이라는 이 약물이 바로 이 LDL 수치를 낮추는 약이거든요. LDL은 비만세포와 관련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단관리와 체중 조절, 비만세포에 대한 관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수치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마른 사람들도 내장 비만이 있는 경우에 LDL 수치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를 해야겠죠. 그런데 사실 이 고지혈증, 이상지질혈증은 그 자체가 직접적으로 매우 큰 문제를 일으킨다라기보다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혈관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기저질환이 함께 동반됐을 때 그 파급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이거 중에 뭐 하나만 이렇게 병을 가지고 계신 분보다는 두 가지, 세 가지를 함께 가지고 계셔서 약을 같이 드시는 분들이 많죠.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러한 유전자를 가졌다거나 혹은 후천적으로 좋지 않은 식습관이나 생활 패턴으로 인해서 초래되는 성인병들이기 때문에 함께 같이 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결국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경우에 다른 기저질환의 유무나 다른 혈액 검사들과의 분석을 통해서 약물 복용을 시작을 할지, 어느 정도 용량으로 시작을 할지 이런 고민들을 의사 선생님들이 하게 되는 것이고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아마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일단 약은 안 먹고 내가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잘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약은 안 먹고 싶어요. 좋은 자세죠. 좋은 마인드이기는 한데 생활 습관의 교정, 식습관의 조절, 운동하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의사가 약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은 그런 것들을 안 해도 되고 약을 드세요가 아니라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면서도 약을 지금 먹어서 그 수치를 낮춰야 하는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수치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어떤 병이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을 먹든 약을 먹지 않든 이 수치가 정상적이지가 않다면 식이조절과 체중관리, 운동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그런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수치가 정상이어도 당연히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지만요. 네, 기본적인 혈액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혹시 뭐 다른 혈액검사들이나 소변검사 더 깊게 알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간단한 것들은 답을 해드리거나 내용이 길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야기를 해드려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